위턱, 아래턱, 그리고 여기 혀가 있습니다. 말을 할 때 위턱은 고정된 상태로 아래턱과 혀가 움직이죠. 입을 다물면 혀가 위로, 입을 열면 혀가 아래로, 위, 아래, 위, 위, 아래, 고, 중, 저. 폐모음, 고모음, 개모음, 저모음. 이부터 입을 크게 벌려보겠습니다. 이, 에, 에. 에와 에의 차이는 젓가락을 입에 물고 소리를 냈을 때 안 떨어지면 조사에 쓰는 에, 집에, 학교에 떨어지면 에가 되겠습니다. 에가 안 들어와서 에가 타요. 입이 둥글게 모아지는 원순 모음은 오와 우 두 개밖에 없습니다. 이것을 기억하시고 연구개 후설 모음은 아야 어여 순서대로 혀의 높이가 저에서 고로 올라갑니다. 아야, 어여, 오유, 우유, 으, 끝!